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4년 3월 30일 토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 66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문 말씀 구약성경 예레미야 7장 1절에서 6절 말씀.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호음 성함께 글령도 보실 분들은 아래쪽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상 전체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넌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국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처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 땅이니라. 보라, 너희가 무익한 거짓말을 의존하도다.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내 이름을 일컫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서 말하기 우리가 구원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내 이름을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처소 실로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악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보라. 여호와의 말씀에 이제 너희가 <clears throat> 그 모든 일을 행하였으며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 듣지 아니하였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실로에 행함같이 너희가 신뢰하는 바 내 이름을 일컬음을 받는 이 집 곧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곳에 행하겠고 내가 너희 모든 형제 곧 에브라임 온 자손을 쫓아낸 것 같이 내 앞에서 너희를 쫓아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예레미야 7장 1절 16절 말씀. 아멘. 묵상 나눔 제 해설을 보겠습니다. 아래 본문과 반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어 그 기도가 생생하게 응답되고 그 경배와 예배들이 온전히 열납되며 교회가 진정 하나님의 공동체가 되고 가정이나 일터가 마치 총동사같이 되며 온 지경이 흥하게 되고 모든 것을 다하여 주시며 앞서가시어 예비해 주시게 됨에 있어서 이치와 원리, 비법과 실제는 원론적으로 조금 더 복잡하거나 어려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단축으로 말해 말씀의 신앙, 말씀들의 믿음, 진정 치열하고 절실한 말씀의 열정이 되는 것입니다. 사실상 그것부터 우리 인생들의 힘이나 세상 방법도 되는 것이 아니기에 처음에 믿음으로 구원에 참석하는 사랑 이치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세부터까지 약속과 승리하여서 어떤 식으로든 반드시 오직 한 분 구주의 십자가의 사랑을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그 이름의 약속되신 성령님의 시험을 없는 전진의 하나님의 힘과 은혜와 실제를 덧입어 순간순간마다 죄악들과 싸우고 범한 죄악전 최대한 빨리 철저하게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다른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최우선으로 사모와 가까이하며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암송하고 필사하고 실천하고 증거하는 같은 결단과 몸부림들로 나아가고 또 나아가는 말씀의 신앙, 다시 말해 살아있고 깨어있는 믿음이 되는 것이 모든 전제와 기준, 관건과 통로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특히 다름 아닌 바로 그러한 말씀의 신앙, 말씀의 증거와 함께 직접 말씀에 있은 성령님께 더욱 생생하고 충만하게 역사하시는 것이고 근원적으로 말씀과 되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 기뻐하시고 풍성하게 역사하심으로 인해 여러 모양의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특히 온갖 은혜와 은사, 응답들, 승리와 복과 열매들이 갈수록 더 차고 넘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반면 아래 본문과 같이 죄악들을 반복하고 자복하며 돌이키지 않으면 물론 갈수록 더 완악해지고 심각해진다면 하나님께서는 결국 기뻐하실 수가 없는 것이며 어떤 식으로는 하나님의 뜻과 시간, 계획과 섭리에 따라 그에 합당한 진노와 징계나 심판 등이 없을 수가 없는 것이고 무엇보다 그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 것이고 그 예배들을 받지 않으시는 것이며 상황이나 정도에 따라서는 그러한 성전 자체를 무너뜨리시는 것이고 심지어 우상들 및 사악들, 죄악들에 함몰되었던 북이스라엘처럼 또한 시간이 흐른 후에 거의 다를 바 없었던 남유다와 같이 온 나라 전체를 진멸케도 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더 말하면 실상 그러한 모든 상황과 이유들이 있어서 결코 복잡할 수 없으면 우리의 기도들을 들으시고 예배들을 받으시며 모든 흥망성쇠의 주재 되시고 온 세상 천지 만물과 모든 인류 전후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야말로 근본적으로 말씀을 존재 창조 통치하신 분인 것이고 말씀과 함께 모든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을 계획 약속 준비 진행하시는 분인 것이며 말씀도 나타내시고 누리게 하신 말씀 그대로 다 이루시고 성취하신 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뿐만 우리들 순간순간 의지하고 싶다 붙잡으면 그 이름을 기도해야 하는 구주 예수님 곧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시간 공부받아 크신 성자이면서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악과 진노와 사탄과 사망과 심판 영적 노예 상태에 빠진 우리 인생들과 하나님 아버지 사이에 길과 통로와 대문과 접전도 위치의 역할을 구주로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모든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한 값과 대가 대신 다 치르신과 함께 시대와 나라를 넘어 모든 걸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께서도 본질적으로 말씀 육신 되신 분인 것이고 말씀을 보이신 분인 것이며 말씀 나를 경험케 하신 분인 것이고 말씀대로 모든 걸 다 이루신과 함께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악과 함께 하나님의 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단절된 영적으로 진노와 저주와 사탄과 사망 심판의 노예 상태에서 종의 영생의 백성으로 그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을 거듭나고 뒤바뀔 수 있게 하신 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게다가 직접 현실 경험님에 있어 그 위치에 따라 처음부터 하나님의 영시자 구주 예수님으로 약속되신 분이며 시온 없는 전지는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 다 실현하시고 특히 그 가운데에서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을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 함께 말씀대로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신 성령님께서 단초의 말씀의 영이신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 일상에 존재하시고 우리 인생들 경험할 수 있도록 기록될 수 있게 하신 직접 현실의 힘이신 분인 것일 뿐 아니라 그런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깨달으며 믿고 행하며 증거하고 누리고 나타나고 성취되어지게 하시는 실질적 경험적인 힘이신 분이 아닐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근원적으로 우리 인생 일상에서 또한 세상 끝나고 부활 영생에 이르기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을 대해 중심 근본 실체이신 분인 것일 뿐 아니라 삼위일체라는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 오늘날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 천천 창세 세상 끝나고 영원에 이르기까지 잠시라도 분리별게 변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해주고 그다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히 하나 되신 뜻을 이루시는 성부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그 자체가 바로 말씀이신 것이고 오직 말씀 하나 되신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모든 걸 실행하시고 다 이루신 분인 것이기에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에서 말씀들의 믿음, 치열하고 절실함, 뜨거운 말씀의 열정이 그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과 풍성하심들에 있어서 합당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고 참으로 그 속에서 모든 응답과 연랍들, 임재와 영광들에 있어 또한 그로 인한 크고 작은 모든 실제와 경험들, 생생한 강렬함에 있어서 생각 이상의 전제와 기준, 관건과 방법이 되는 것이며 그 반대의 경우나 사들에 있어서도 전적으로 마찬가지 이치 원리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계속 페북 66운동은 오바댜 파트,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라는 제목의 내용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아래 본문에 게시된 것과 같은 하나님의 심판 단지 옛날 이야기거나 모두 끝난 일들이 아닌 것이며 세상 하나님께 옛날 옛적 이야기를 우리 인생들에게 재미삼아 들려주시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가깝게 당시 에돔이고 멀리는 만국인 것이며 원론적 오늘날에도 우리나라에 와도 이 시대와도 동떨릴 수 없는 것이고 내일도 미래에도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세상 끝나는 영혼의 일까지 진행형으로 제약들로 인한 크고 작은 심판들이 없을 수는 없는 것이며 사실 오늘날 우리 인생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있어도 다양한 모양의 제약들과 함께 그에 합당한 징계와 심판들이 날마다 있을 수 있는 것이고 영원한 진노와 심판이 이런 자들도 있는 것이며 그에 있어서의 모든 근거와 은인은 죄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반대 이 세상에서 우리 인생들에 있어서도 게다가 우리 가운데 있어서도 야곱 족속이나 요셉 족속처럼 하나님께 창세를 소중하게 계획하시고 예배하시며 도구로 쓰시고 지팡이로 쓰시며 때로는 능력의 통로로 쓰시고 많은 경우 축복의 통로로 쓰시며 특별히 성령님의 불길 같은 역사와 부흥의 도화선으로 사용하시기도 하는데 그에 있어 직접적인 전제이자 기준은 구약의 믿음의 선배나 근속들 같이 하나님의 아담과 하와 때부터 오시면서 믿고 의지함으로 인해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는 것일 뿐 아니라 제약들과 싸울 수 있고 범하된 제약들에서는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주야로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가까이 하면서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미리 구제의 숨이 돼 보이시고 안내하시고 연결될 수 있게 하신 다양한 예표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과 계시와 상징 등을 통해 말 그대로 오시면서 믿고 의지했든지 또는 오늘 우리들 오시면서 믿고 의지하고 있든지 간에 어쨌든 반드시 오직 한번 구세주 믿음으로 인해 구원에 참여케 된 자들인 것으로 직접적 경험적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의 뜻과 약속과 섭리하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 이름에 약속되신 성령이나 시원 없는 전진한 하나님과 실제로 인해 더 이상의 아담과 하와 때부터의 제약과 심판과 사탄과 사망의 영적 노예 상태나 소속이 아닌 하나님의 것이자 천국의 영생의 백성이 되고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된 자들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와 함께하는 모든 하나님과 구원일들, 실제와 경험들, 생생한 강렬함들이 있어서도 위험한 것에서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살면서 죄와 세속과 자기 소욕과 불신앙 등에 빠진 병들거나 죽은 듯한 신앙이 아니라 순간순간마다 처음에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랑이 이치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세의 뜻과 약속과 섭리하지 어떤 식으로 오직 한번 구주의 십자가에 사랑으로 짜오며 말씀에도 참밀 무기 삼는 살아있고 깨어있는 믿음이 되는 것, 곧 본질적으로 말씀에 있으나 말씀대로의 믿음, 진정 치라고 절실하며 뜨거운 말씀 일정이 중요하고 생각 이상으로 깊이 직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하나님의 창조 뜻과 약속과 계획 안에서 오늘날 진노와 심판과 절망과 사망과 불가능 등에 빠져있는 영혼들, 인생들, 나라들, 세대들을 하더라도 얼마든지 뒤바뀌고 새롭게 돼 하나님의 것이 될 수 있는 것인데 그런 하나님과 복들, 성령의 충만과 하나님의 역사들에 거하며 붙들릴 수 있고 경험케 될 수 있는 유일한 길도 마찬가지 이치와 원리인 것으로 다름 아닌 바로 그 위치에 가서 모든 주권 통치 섭리 안에 아버지의 창조물 모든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오직 구주의 십자 목숨과 구원, 곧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세상 구원받을 것이고 온유받을 것이며 영원히 더 작을 수 없는 성자이면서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아담과 하와 때부터 제약과 진노와 사탄과 사망과 심판들의 영적 노예 상태에 빠진 우리 인생도 하나님 사이에 있어 길과 통로와 접근 위치에 가르친 구주 예수님의 십자 목숨과 많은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 같은 구원의 믿음으로 참여하게 되는 것이고 동시에 직접 현실 면에 있어서는 그 위치에 역할을 따라 하나님의 영시자 그런 구주 예수님 이름 가운데 예비되고 약속되신 성령이나 시온 없는 하늘임으로 인해 어떤 시대에서든지 누구든지 어느 정도의 죄인이든지 간에 하나님의 것이자 총벌이 영생의 백성 곧 본질 말씀의 백성으로 실제로 거듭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런 모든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마다 결코 다를 수 없는 원리와 방법 안에서 곧 험한 세상에 연약한 수 몸을 입고 사는 동안 처음 믿음을 구원에 참석한 사랑 이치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조뜻과 약속과 섭리안에서 삶의 자리 사역 현장들 가운데 순간순간마다 오지하며 구주의 십자가 자를 붙잡으며 기도하고 참회하면서 바로 그름에 약된 성령님이란 하나님과 은혜와 실제를 덧입어 제약들과 상혹범한 제약든 최대한 빨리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긍휼있고 다양한 모양으로 회개의 회복과 구원의 일들 계속해 실제로 경험하시게 된과 함께 다른 그 무엇보다 그러한 하나님과 은혜를 의지하면서 더욱 말씀으로 각성하고 결단하며 가까이하고 실천하며 새로워져 감으로 인해 사람이 못한 세상이 못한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을 갈수록 생생하게 강렬하게 맛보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바로 그러한 방식으로의 말씀 치열한 결단과 몸부림들 살아있고 깨어있는 믿음인 것이고 세상 제약과 세속과 중독 등으로 인해 잠자고 미진하며 병들고 죽은다 신앙이 될 기회와 계기도 접수는 실제들 더욱더 줄어들게 만드는 것이고 게다가 크고 작은 유혹과 시험과 흔들림과 넘어짐들에 능히 맞서게 하고 이기게 하며 극복하게 하고 예방하게 하는 최선과 최고와 최상의 방법과 통로인 것일 뿐 아니라 사실상 그러한 말씀에서나 말씀을 일정하면 직접 말씀에 계신 성령에 더욱 충만해질 수 있게 하고 근원적 말씀 안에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 깊이 역사하심을 얼마나 생생 강력하게 될 수 있느냐에 있어서의 전적인 기준과 관건은 아닐 수 없는 것으로 날마다 삶의 자리 역사 현장들 속에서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을 실제로 경험하고 생각 이상으로 강렬하게 누릴 수 있게 함은 물론 진짜 가면 갈수록 더 큰 믿음과 은혜와 능력들 가운데 거할 수 있게 하는 것이며 특히 복음과 하나님의 역사도 온갖 응답과 승리와 축복과 부흥의 일들 등의 삶의 사역 현장들에서 순간적 가득하고 넘치며 마치 온 땅 끝까지 온통 차고 넘치듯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 그 이유는 조금 더 복잡할 수 없는 것으로 바로 그러한 모든 하나님과 구원의 중심이시사 근본적 실체이시고 실체이시며 성체가 되신 성부성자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본질적 자체가 바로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 안에 계신 분이며 다름 아니라 바로 말씀과 함께 말씀들 모든 것을 실행하고 다 이루신 분인 것일 뿐 아니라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 신을 위시해서 오늘 우리는 모든 역사는 심지어 태초의 천지창조 창조 드나 세상 끝날과 부활 영혼의 이르기까지 단 한시라도 분리백이 변개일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각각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한 아들 뜻을 이루시면서 모든 일들에 있어 하나하나 모두 다 말씀대로 실행하시고 말씀대로 성취하시는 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 날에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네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오직 시온산에서 피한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 불사할 것인즉 에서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바댜 1장 15절 18절 말씀. 아멘.
이상 더 많은 자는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 Daum 검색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센터 설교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이라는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분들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날마다 넘치게 축복합니다. 더나 이스라엘 종세 열방 곳곳에 영적 가서 복음의 일들이 더욱 강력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만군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믿음의 몸부림을 기뻐하시고 예비하신 은혜가 있는 줄로 믿사오니 더욱더 충만하고 생생하게 강렬하게 해주셔서 죄악이 얼마나 위험하고 무서운 것인지 깊이 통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근데 십자가 목숨과 구원, 복음의 능력이 얼마나 강력한 것인지 더 깊이 통찰하고 갈망하게 해주시옵소서. 십자가는 성령이 멀어서 죄악과 피 흘릴까지 싸우고 말씀기도 찬양으로 무기 삼게 하시고 그러한 자 이 나라의 민족과 열방 가운데 더 많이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그 하나만 진짜 부흥의 불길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내가 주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한다. 크고 작은 모든 질병들아 예수님 이름으로 치료될지어다. 문제와 위기들아 예수님 이름으로 떠나가고 역전케 될지어다. 죄악의 권세 음부의 세력들아 예수님 이름으로 물러가라, 떠나가라. 말씀의 생기들아 예수님 이름으로 생생하게 뜨겁게 임하게 될지어다. 주 도와주시옵소서. 치료의 가능성을 발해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하늘의 힘과 큰 능으로 생생하고 강렬하게 해주시옵소서. 영혼심령 온 지경이 생생하고 충만하게 해주시옵소서. 구주 예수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